안녕하세요. 마음주인입니다. 저는 동양의 지혜인 유식학을 연구하고 있고요. 소리치유를 활용해서 상담하고 있습니다. 저희 마음사이다는 인간의 몸과 마음을 공부하고 수련하면서 십 년 이상을 함께해온 사이좋은 전문가들이 모여서 만든 공간입니다. 저희는 마음사이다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사이가 좋아야 행복하고 건강하다고 생각합니다. 나와 사이가 좋고 주변 사람들과 사이가 좋고 세상과 사이가 좋을 때 인생은 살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여러분들과의 만남을 통해 함께 성장하고 도움을 주고받는 사이가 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몸에 담긴 마음을 연구하고 있으며 자신의 몸과 마음의 주인이 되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요. 자신이 평생 머물게 될 몸이라는 집을 아름답게 가꿔드리는 무용동작 치료사 원유라고 합니다. 저희 마음사이다에 오셔서 즐겁고 편안하게 몸으로 떠나는 여행 시간 가져보시길 바라고요. 편안한 마음으로 저희 마음사이다에 놀러오세요.